잠시만, 어디서 많이 본 애가 한 명 있는데.
방금 전에 그 미국이랑 그렇게 싸웠는데.
아니야, 전파 아니야. 전파 있던 애 아니야. 다른 애야.
아니 그러니까 방금 전에 미국 애들이랑 존나 싸웠는데 이번에도 미국이네. 개같은
아, 존스하고 존나
투투하다.
AA 어태커 씨.
나오겠다. 그래, 또 만났네. 그러니까 어디서 많이 본 애가 있댔는데 그거였음. <laughs>
수어사이드 스쿼드 뭐야 씨.
<laughs> 미친놈들.
<laughs> 중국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저거 짜게네 씨.
그냥 무시하면 돼요, 쟤네들은. 와, 대령이 있다 저기에.
어디 적팀에?
네, 머령이 있어, 머령.
존나 고인물이네. 일단 그럼 D라인 스폰한다.
어, 냉. 아야, 잠시만요. 아, 네, D라인.
지금 님들 들어갔어요?
네. Rejoin 누르세요, rejoin.
네, 눌렀어요.
지금 15초 남았음.
뭐야, 왜 안 들어가진 거야?
시작.
가끔씩 그래요.
야, 우리 밑에서 그냥 치고 올라가서 5원 점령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O2로 가는 게 나을걸? O2 먹으면 쟤들이 다급해가지고 O2로
아 들어왔어.
밀고 들어와. 어쩔 수가 없어.
일단 그럼 보자. 애들 어디 스폰하는지.
아군 위에 뒤 스폰하네.
아씨, 그냥
어디?
골고루 갔네. 골고루 갔어. 그냥 가야겠다. 그냥 B로 가요. 공격, 공격. 보니까 애들 여기 안 왔나 보. 개꿀이다. 위에 막으러 갔네. 근데 나 뭔데 이거 두고 왔지?
응?
나 뭔데 이거 판저비씨 두고 왔지?
야, 저거 한 명 들어왔어.
야, 니디.
아 존나 어이없네. 나 왜 뒤전 줄 암?
우측, 우측. 아, 뒤에서. 헤이. 나중에 다 새끼 진짜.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나 내리자마자 트럭한테 치였어.
<laughs> 꿀잼 메타시네.
어씨, 내 차 사라졌어, 씨발.
나 차 살아있어.
아씨 D라인 가서 D1 먹히는 중이다 지금.
달려야 돼.
판처비스 쓰실 분? 저도 하나 주었는데.
그거 제 건데요.
네. 네. 구성님.
D1 먹히겠다.
내 앞뒤에 가로막는다. 죽을 것이다.
어휴, <laughs> 아니구나.
D1 먹혔다.
<laughs>
내 앞을 가로막는 자 죽일 것이다.
야, 니가 나 진짜.
판처 올라왔죠?
와,
됐다.
내리자마자 구성님께 인계할게요. 판처 미션에.
하프 트랙이다.
하프트랙 하프트랙.
걸렸다.
아, 이거
아씨.
데미지 뭐지?
안되겠다. 그냥 이거 조금씩 조금씩 뭐지 전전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길을 뚫어 드릴까요?
예.
길 뚫어 드렸음. 들어가세요.
나이스.
차 온다 이제.
근데 이 철조망 어떻게 조져요?
이거요? 열심히 때리면 돼요.
존나 패면 돼요? 총알 갖다가?
네. 네.
아하. MP도 되나?
MP로 가능하긴 해.
1.0 주세요.
어. 이럴 거면 지사산 들걸.
그러니까 이걸 왜 내가 판처 PC 들고 왔지?
아, 씨.
아씨, 존나 잘 쏘네 미친놈.
그래야 고인물이죠.
아, 진짜. 이런 그 게이들이나 좋아할 법한 맵을 왜 만든 거야 대체? 아씨.
마인 우측에 뭐 하나 왔거든요. 조심하세요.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이런 것도 없었어요. 진짜 완전 평야였어.
아무리 봐도 대충 만든 건데 그건 그 정도면?
마연이 그쪽에 집 하나.
이쪽 왔는데?
제 쪽으로 안 돼요?
아씨.
제 쪽에 왔어요. 뭐야, 죽었네?
이거 이렇게 내놓으면은 안티탱크한테도 걸릴 건데. 내가 터트린 거야.
쉰다.
터트렸다.
나이스.
이겨라. 이게 판처비씨의 힘이다.
개쩐다. 어 쉣! 저격수 있다.
제가 쏜 거예요, 제가.
아, 그냥.
제가 터트린다고 쏘는 거예요. 저라도 이걸 지금 이거라도 터트리면서 전투를 벌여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사람 못 갔는데.
지금 지프 가고 있어요, 지프. 아, 진짜 저 똥쟁이 죽이고 싶다.
우측에 똥쟁이 2명.
좌측으로 하나 더 간다. 아까 지프 터뜨린 대로 지프 한 대.
수류탄 던졌다.
아이씨, 렉 진짜. 아, 됐어. 오지게 정립하네. 미친.
근데 뭔데 B3 사람이 안 가냐? 하긴 이렇게 막 했는데 너무 빨리 끝나버리면 돈도 못 버니 이러고 있네.
지프 한 대 오고 있어요, 지프.
왼쪽?
네, 왼쪽, 왼쪽, 왼쪽.
악! 죽음.
씨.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네.
아, 씨.
아, 씨발, 양쪽 포위당하고 있다, 이거. 후퇴해야 돼, 이거.
호위 설명들 하고 있네.
아, 진짜 게임 개 족같하네, 이 씨발놈들.
B로 후퇴, B2로 후퇴. 이래서 이 맵이 존나 싫다는 거야.
어, 씨. 아니, 애당초 이 맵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게요. 저도 좀 궁금하네요.
엔드 알아?
진짜, 씨발. 아니, 똥꼬충이나 좋아할 맵이야, 이건. 아니, 쌍남자가 말이야, 어.
아! 뒤로 오네.
그 건물 안에서 근접전 해야지, 어. 몽골에서 족격진이라고 있어, 저 미친 새끼들.
응원을 갑니다.
이 새끼 도대체 운전을 어디까지로 하는 거야?
와 진짜 이건 그냥 기관단총 쓴 라는 대놓고.
나 분명 이메 뺐다. 이걸 레토가 이거를 설계를 잘못한 거야.
아니 진짜 그냥 이메 삭제하면 안 되나?
달래가
삭제 안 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씨 병신 같은 새끼들 씨 맵을 개 족같은 최소한 제어라도 확실하게 해줘.
어우 야. 아, 핑 300이다. 아, 핑 300이다.
대놓고 똥꼬충들 존나 족격질만 하면 답이 없네 이거.
아, 진짜 미치겠네. 갑자기 핑이 300이야.
나 104, 105.
이게 게임이냐 진짜.
왠지 존나
핑 튄다 지금. 어, 야, 지원이.
뒤에 트럭 난입.
트럭 위치 쪽.
나 죽었어.
네.
그, 아, 진짜.
아 판처 씨발.
렉 걸려. 렉 걸려서 게임 못하겠어. 풀렸나?
아 탈주 마렵다 씨발.
풀린 줄 알았는데 풀린 게 아니었어. 아, 진짜 미치겠네. 존나 튄다.
아니 일어날라니까. 아.
아, 이거는 서버가 지금 살짝 희한한데. 게임 못하겠는데, 이 정도면. B3 근처, B2 근처에 스폰카 아군이 설치해놨어.
지금 왼쪽에 적이 있거든요. 마이어님 조심하세요. 난입했어. 난입했어. 난입했어.
아.
뒤쪽 뒤. 와 진짜 기관단총 나 뒤지라는 거네.
아, 아래 오지 걸리네. 파악이 안 돼, 어디 있는지.
졌다.
이게 게임이냐 진짜. 아씨.
와, 안 맞았네 이걸. 개똥개 진짜.
진짜 이 맵 만든 새끼 명치 존나 세게 때리고 싶다 씨.
이 맵은 진짜 아, 이 맵 걸리면 진짜 수류탄 필요해.
아, 네.
솔직히 말해가지고.
수류탄하고 그 최소한 그 소총은 필요해요.
아, 싫어.
소총. 아씨.
아, 진짜 내 어디에 걸리네. 탈주 마렵다 정말.
그렇죠. 씨. <laughs> 답이 없네.
안되겠다. 내가 O1 쪽에 트럭을 하나 설치해놔야겠다.
하지만 우리는 B1을 먹히고 있는데.
뭐야? 아무튼 내 잘못 아니.
1대1.
여기에 있음.
개 족같은 게임 씨. 씨발년아. 씨.
BTRD는 씨 그거라도. 어, 뭐 잡았다.
저거야.
저 다리에 있는 거 찍힌 거.
아니.
뭐지?
AI야.
아니 그러니까 저게 왜 맞는 거지? 어? 뭐 잡았다.
와.
어디? 어떻게 잡은 거지?
야, 쟤네들 한 차에 5명이서 대포 타고 오다 그 지프 타고 오다.
왼쪽에 하나 있다.
와, 저 뭐 어떻게 쏘냐? 또라이네. 같은 곳에 네 발 박히네. 와, 와, 트럭에 오지게 잘 벌린다 점수. 닦고.
오른쪽 하나. MG 들고 있음.
아씨.
뭐 하나 들어올라 했는데.
아씨.
뭐 하나 붙었다. 들어왔음 뭐.
저기
애매 물고.
아! 트럭 난입, 트럭 들어왔어요.
내 차 뺏겼다.
지금 B2 가는 다리 쪽에 트럭 하나.
B2 먹었어. 가. 다리 아래요?
다리, 네, 그런 것 같아요.
갑니다.
게임, 씨, 존나 어려워.
이 게임이 뭔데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벌써 먹혔을 겁니다.
저?
몰라? 못할 것 같은데? 뜯겼어. 와, 뭐야? 핑이 치니까 애들이 풍신거 쓰네. 그러게요.
아, 핑 진짜 개씨.
아, 핑이 돌아왔다.
아, 짱깨 새끼들 진짜 씨. 뭐 한 대가 안 맞냐, 한 대를.
집 본다, 집 본다.
아, 씨, 이게 게임이냐.
와, 씨.
아씨.
바로 들어왔다. 1층.
1층 건물 안,
잡았다. 또 들어왔다.
트럭 근처 갔다.
이 개새끼 왜 안 맞아 이거. 아씨 또라이 새끼 아니야. 아 진짜 어이없네.
2대2.
1대4.
아 씨발놈들 진짜. 아 진짜 죽이고 싶다. 아니 근접해서 쐈는데 저게 안 맞는다고?
이야, 아무나 맞아라.
말이 돼?
아무나 맞아라. 끝났음.
와 엑스컴도 이러진 않는다 진짜.
와, 핑 이거 씨 너무하네. 그리고 보병 올리 씨.